반갑습니다. 은향박사부동산TV 김은향입니다. 오늘도 날씨가 조금 약간 살살한 듯 하면서 그래도 햇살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기분 좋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제 하루 휴일이라서 어린이날을 쉬고 나니까 오늘 꼭 월요일 같더라고요. 실제로 목요일인데도. 근데 내일 모레 바로 어버이날이 있어서 금방 시간이 너무 잘 가죠. 오늘 우리 옆에 제 같이 일하시는 분이 이러시더라고요. 하루 쉬고 나니까 너무 여유롭다고. 근데 저는 하루 동안 열심히 놀았기 때문에 다시 어, 영상을 다시 촬영해 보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오픈하실 때 대부분 사람들이 뭘 기준으로 하냐면 본인이 아는 사람이 많다, 지인이 굉장히 많아서 엄청나게 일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일을 한다, 이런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사실은 지인한테 계약하면서 상처를 많이 받아요. 저부터도 뭐 어, 아시는 친구들을 보통 많이 믿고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, 친구들은 사실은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자산이 아주 많은데 뭐 보통 아주 친한 친구한테도 굳이 나의 자산이나 나의 뭐 부동산 관련을 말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실제로 고객들은 관여를 안 하는 게 되게 많은데, 처음 일하는 분들은 아, 난 친구들이 참 많아서 그 친구들이 나를 도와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일을 시작한다면 그건 절대 안 돼요. 절대로 믿으면 안 되고, 특히 가족, 친구, 그리고 가까운 뭐 이웃이라든가 그 사람들이 나에게 계약을 안 한다고 화를 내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자기가 거꾸로 입장이 돼보면 아직도 초보고 금방 오픈한 사람한테 본인의 재산을 맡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가까운 지인들은 오랫동안 내가 열심히 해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이제 세월이 감으로 해서 그분들은 각자 그분들이 이제 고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 나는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그러면서 제가 오픈한다 이러면 주위에서 어머 나 이것도 궁금해 이것도 궁금해 얘기는 해요. 근데 실제로 그분들은 계약을 안 해줄 수도 없고 또 할 수도 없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뭐 믿을 수가 없다기보다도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신의가 조금 더 오래된 사람에 비해서 아직까지 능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일단은 오늘의 교훈 한 가지만 설명드리면, 아는 사람은, 가장 가까운 사람은 믿지 말고 오로지 자기 능력으로 힘으로 하자. 이 부분을 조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올해 음, 어제는 어린이날, 내일 모레는 어버이날, 많은 행사들이 많죠. 그래도 여러분 열심히 일을 해서 오월 달에 또 일을 열심히 하셔서 해야 되니까 음, 하나하나 배워가시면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또 즐겁게 마무리하시고 저도 이제 퇴근하려고 합니다. 운동 약속이 있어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